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오늘은 신형 GLE 63 쿠페의 브라부스 parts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쿠페형의 SUV로 아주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모델인데요. 전기형보다 디자인이 이뻐진 신형 모델에 브라부스 parts까지 더해진다면 과연 어떤 차량이 탄생하게 될지 함께 만나보시죠.
Every time we start locking ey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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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t control. Oh, it's paradise with honesty, but I,
앞모습부터 살펴볼 텐데요. 먼저 카본 front 스포일러가 front 범퍼 하단에 장착이 되어 쿠페 차량의 스포티함을 한층 더 살려주고, 카본 front fascia insert가 장착이 되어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카본 front 그릴 insert가 장착이 되어 그릴에도 멋스러움을 추가해 주었습니다. 뒷모습에도 많은 변화가 있는데요. 카본 rear 스커트가 브라부스 가변 배기와 함께 장착이 되어 배기팁이 카본으로 감싸진 더블 배기팁으로 변경이 됩니다.
May the darkness take control.
카본 rear fascia insert 역시 장착이 되어 고급스러움을 추가해주고, 상단에는 카본 rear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스포티함을 올려줍니다. 자, 그럼 튜닝된 배기음 소리와 기존의 모습과 비교 모습을 한번 살펴보시죠.
Lost control. Oh, it's paradise with honesty, but
카본 휀다 add-on parts도 장착이 되어 옆모습까지 카본의 고급스러움을 추가해 주었습니다. 퍼포먼스 부분도 튜닝이 가능한데요. 브라부스 power kit을 장착하시면 마력이 612마력에서 700마력으로 올라 폭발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실내에는 ambient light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scuff plate가 장착이 되며 알루미늄 페달과 알루미늄 door pin이 장착이 됩니다. 오늘은 신형 GLE 63 쿠페의 브라부스 parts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았는데요. GLE 쿠페의 오너분들의 튜닝 욕구를 자극하는 parts들인 것 같네요. 오늘 보신 parts들 뿐만 아니라 모든 브라부스 parts들을 보실 수 있고 구매와 상담까지 가능한 곳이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스타일 범퍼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Take me in the smoke, breathe me in and let me go. Sink to your heart to find you. Open up your eyes till you're blinded by the lies. So you can see what you do. Restless.